아이고, 아이고. <laughs> 엉아, 엄마 2주간 아빠 좀 만나고 올게. 그리고 다음에 스페인 갈 때는 우엉이도 같이 가는 거야. 알았지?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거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동생이 잘 지킬 거예요. 그치, 우엉아? 우엉아, 이모랑 같이 있을 거지? 오.
야, 짐승이라니 짐승이 무슨 짐승이야? 너는 사슴도 아니고 범람이로구나. 야.
When I'm there.
Okay.
When I'm there, I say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너무 맛있다.
비가 옵니다.
맛있는 건 너무 많다.
짠지 안 짠지 알려줘.
난 몰라. 난 몰라.
짜잔, 또르띠아.
오, Crudita.
안 익었어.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야. 마드리드 스타일. 많이 익으면 안 돼.
아바타는 3D야, 사실.
아니야.
난 사실 4D야. 4D 있어?
3D만, 3D랑 2D 있어.
3D는 뭐가 다른 거지? 나는 바로 점심을 먹고 싶었는데
이거 드리겠습니까?
이걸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laughs> 또르띠야.
Premium, I like it.
프리미엄.
It's hanging.
내가 제일 좋아하는 fuet. 오, 싸다.
산다고? 오늘도 샀어.
지금 22,000원이야. 밥.
여기 작은 거 있네. Garbanzo. 내가 싫어하는.
내가 좋아하는 거?
좋아해?
병아리콩? 병아리콩 아니야?
You need to get a car.
나 집에 있는데 갖고 와야지.
모르겠어. 몰랐어. 새로운 거.
안녕. 진짜. 여기서 포도를 먹는다고 합니다. Let's go. 여기 있었잖아.
너 여기서 자고 죽어 있었어. 너 여기 안에서 죽어 있었어.
<laughs> 야, 과카몰리. 맛있어?
맛있어. 오, 세 개 먹어야겠다.
<laughs>
너무 맛있어.
날씨가 거지 같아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잠깐 온다고 했는데 스페인에 비 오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그래? 마드리드 오긴 해.
비가 많이 와요. 스페인에 되게 예쁜 플래너들이 많아서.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않아? 가격은 사악해요. 가격은 별로 안 싸요.
엉덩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뭐야, 야한 거야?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아, 여자한테.
19g 뭐야? 넌 가계부일 것 같아. 오! 나 이런 거 좋아. 캘린다리오.
캘린더. 이거다, 이거. 우와. 이렇게.
와,
돈 어떻게 쓰는지 쓸 수 있는 엑셀 파일이지만.
너무 좋아. 짠! 엉덩이. <laughs> 이렇게 키 큰 사람이 있을까? 이건 좀 이쁜 것 같아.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예요. 빨리 보세요. <laughs> 근데 나영이한테도 보라고 했어.
<laughs>
약간 스페인의 섹스 앤 더 시티? 그런 느낌?
그런 거지.
꼭 보세요. 또 맛있었어.
많이 좀. Ya estaría.
아, gracias.
Churros. Your beloved churros.
추로, 치즈,
Sánchez.
올립스. 와, 대박. Fresa.
좀 살래? 원하면 알려줘.
어디 가나요?
이네 이데알.
이데알.
작은 거? 이거 하나?
너무 비싸.
안 먹을래. Pedido online. 이거 괜찮아.
네.
맨 끝자리에 앉았어요.
뭐라고요? 응?
여기서 과연 잘 보일까요?
알바 이거.
영화는 너무 좋았지만 영화관이 너무 힘들었어.
아, 뭐 재밌는 거 보자. 여기 시원하고.
하나. Hi, we're going to have Hong Kong <laughs> food in Spain.
홍콩. It's my first Hong Kongese food ever.
Oh, me too.
시원. 가자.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가 보입니다.
왔어. 잘 보이게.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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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우.
사람이 너무너무 많고요. 안에 있는 영상 가 진짜 많아요. 네. 진짜야, 이거 진짜야.
네.
먹어볼게요.
어때요? 어.
A little bit salty.
Salty?
근데 너무 맛있는데?
There is something with this.
이것도 두 개째예요, 두 개째. <laughs> 아, 설명을 못하네요.
There is something you don't expect when you eat it. When you see it, you say, okay. But when you eat it, there's something. I don't know.
두 개째 시켰어요. 열어봅니다. 아씨, 어떡해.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잘 가요.
What's wrong with this guy?
크루아상.
Not
와.
Gracias. Un café con leche,
와우. 맛집을 찾아온 것 같아요.
우리 못 앉았어.
맞아요. 못 앉았는데 빨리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앉아. 아빠 열어.
Yes. 아.
보잉. 이거.
아. 아야.
미쳤다.
뭐? <laughs>
It's nothing like that one.
아, 그래?
It's another thing. It's another thing.
<laughs>
아니, 너무 맛있어.
그리고 저는 바깔라우 시켰습니다. 안 짜.
안 짜서 다행이다.
하나도 안 짜. 너무 맛있어. 사라졌다. 여기는 오송역 가는 길 같은데? 토마토, 브로콜리, 아스파라고스.
나 이거 봐. 왜 없어?
잘 자랐어요. 이거는 한국에서 차로 먹습니다. 차로. 과카몰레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거는 1.5 주스도 저렴한 것 같고 코코넛. 오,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La Estrella de Galicia?
어.
이거 뭔데?
맥주 아니야?
에스트레야 갈리시아 맞는데 이거 다른 건가?
어. 그래?
이거 원래 이건데?
미니.
Special인가? 하나 먹을래?
빵 사려고 했는데 7,000원이에요. 바게트 5,000원이었고요. <laughs>
잠깐만, 1 유로.
와, 엄청, 엄청 빨라.
빨라졌.
<laughs>
깨끗한 피부. <laughs> 깨끗한 피부. 무슨 브랜드야 이거?
네, 어떤 브랜드인지 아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조금 탔다. 하지만 괜찮다. 밥은 타야 된다.
No.
6종류를 시켰어요.
Magnífico.
아, 이렇게 다 써있구나. 화장품 브랜드 같은데? 저 건물 색 너무 예뻐요.
어, 국회야, 국회.
에?
국회야.
국회래요.
국회야.
와. 오. 왕궁이다. 이건 언제 지어졌나요?
검색 중입니다.
<laughs>
In the century, this is ninth, in the ninth century.
아, 진짜?
Yeah.
그렇게 오래됐어?
Yeah. It was 뭐지? The person who decided to build it was Arab. Arab,
아, 근데 아랍 스타일 아니잖아.
because they didn't finish it. We finished it.
아. 근데 저 어떻게 만들었어? 띄어 있어.
She's important. She was a king, queen.
아, 이거 봐.
Very important queen.
발이 떨어져 있어.
어디?
제미나이 3.
Oh, Rey Felipe IV.
맞아, 맞아. 잘하네. It's the first statue ever on two with a horse on two 다리s.
어, 진짜? 어.
Se colaron en el estudio, había unas cortinas oscuras y se metieron en el estudio donde estaba Velázquez pintando a los reyes.
So the kids were playing around and they went into the studio where he was drawing.
Entonces, el criado corre la cortina, que eso se ve en el cuadro.
También sale, ¿no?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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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 una goma, boom, boom, boom. Cuando lo pongo en una gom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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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 una goma, boom, boom, boom. Cuando lo pongo en una gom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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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 una goma, boom, boom, boom. Cuando lo pongo en una goma,
Le aplauden, saca un
Yeah. When I walk on by, girls be looking like Debbie Fly. I pimp to the beat, I work out. Girl, look at that body. Girl, look at that body. Girl, look at that body. I work out when I walk in the spot. This is what I see. Everybody stops and staring at me. I got passion in my pants.
들어가면 20유로야. <laughs>
<laughs>
재밌어. You can see a lot of.
지 않았는데요. <laughs>
그때 안 추웠어. 지금 춥지.
맞아요.
좀 추워도.
그리고 그때는 너가 이쁘지 않았어.
맞아. 비교해봐라. 비교해봐라. 비교해봐라.
추로스 유명한.
거기 두 개. 왜 하나? 왜 하나?
아. 아,
Feliz Navidad.
진짜?
Feliz Navidad. 어.
아, 엄청 크다.
Pesebre, ¿sabes lo que es?